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도록 돼 있고, 네. 삼십 미터. 여기는 아마 동글동글한 거 자갈 같은 거 넣어놓을 것 같고, 여기는 세족장 잘 해놨네. 신발장. 네. 이렇게 돌아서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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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잠깐 앉아서 쉴 수 있게 해놓고, 이게 한 오십 미터 되려나? 삼십 미터? 맨발 걷기장은 왕복 한 백 미터 정도는 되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잔디 광, 뭐 광장인 것 같아. 광장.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배드민턴장. 조깅을 몇 번 하고 맨발 걷기로 이렇게 몸 풀고 가면 딱 좋겠네요. 배드민턴장이 하나, 둘, 셋, 네 개나 됐고, 근데 바닥이 하드코트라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게 바로 금릉중학교죠. 금릉중학교하고 맞대서 배드민턴장이 잘 됐으면 좋겠네. 그죠? 이게 후곡마을 사단지. 배드민턴장에서 저리 가면 보행, 이제 보행자 통로. 그 다음에 거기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살살 올라가면 회관목은 진입광장, 저기가 잔디광장. 의자를 갖다 놓고 한 건 좋은데, 그렇지 뭐. 봄 같은 데는 따뜻하게 이렇게 햇빛도 쬐고, 여기가 아주, 예, 잘 관리하면 아주 좋겠네요. 후곡마을 육 단지, 앞에는 칠 단지, 여기는 중앙하이츠, 금릉중학교, 다시 후곡마을.
에, 수다도 떨고 깨끗하게 관리만 잘하면은 아주 훌륭한 농수가 되겠어요. 근데 이렇게, 어, 여기다가 텐트 같은 걸 쳐주려나? 여름에는? 바로 앞에 도서관, 파주 중앙도서관. 좋네. <laughs> 후곡마을 앞, 어, 사단지 앞에 보행자 통로 앞이네요. 이걸 진입광장이라고 이렇게 데크, 데크공원을 만들어놨는데 이것은 뭐 하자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아, 그 다음에 자전거. 자전거는 제발 일주일 동안 안 가져가면 치워버려. <laughs> 쓰면 좋겠음. 코스는 이렇게 나름대로 그려서 외곽을 한번 돌고 잔디광장 한번 돌고 나중에 이제 그건 타게 때가 되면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개방 전에 미리 가본 후곡공원입니다. 제 배드민턴장, 금능중학교 배드민턴장, 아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었죠. 성곽길, 성곽처럼 했는데 나무들을 많이 잘라버려서 여름철에 그늘 문제가 좀 생기겠다. 그죠? 저쪽이 남향이니까 남향 쪽으로 지금 나무들이 그냥 가려지지 않아서 다시 금능중학교 쪽에서 이쪽으로 다시 올라가 보는 거예요. 성곽길. 여기가 배드민턴장 성곽길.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면 아까 그 자전거 거치대가 나오겠죠? 자전거 거치대가 나오고, 오케이, 자전거 거치대. 저기 진입광장, 잔디광장. 여기는 잔디광장에서 이번에는 그늘 쪽으로. 아, 이게 이제 은은히 저녁에 불이 켜지면 저녁에 산책길로도 아주 좋, 좋겠네요. 저녁에도 나와서 맨발도 하고, 여기 내려가면 여기서 배드민턴 이런 것도 구경도 하고, 아니 계단이겠죠? 카페라도 하나 생길려나 봐요. 자판기라도 갖다 놓으려나? 제발 쓰레기통은 갖다 놓지 마세요. 그리고 저는 하, 사람만 다녔으면 좋겠어요. 성, 성질낼 애, 애견이 무서워요. 이렇게 산바퀴 삥 돌고 저희 가서 맨발 걷기를 하고, 저기는 정태진 기념관, 정태진 기념관. 여기는 중앙도서관. 사람들이 궁금하니까 들어와서 보는 거야. 왜 빨리 개장을 안 해? 우와, 계단, 돌계단. 계단 운동하기도 아주 좋겠네. 이렇게, 이렇게. 이게 개장하면 뭐가 좋을까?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매일 나와서 운동을 해? 매일 나와서 하면 지겹지 않나? 근데 맨발 걷기장이 있어서 이렇게 달리기만 하고 그러면은 좀 그런데, 하고 나서 맨발 걷기로 스트레칭하고, 아주 훌륭한 이렇게 컴플렉스, 그 복합 저기가 균형 잡힌 운동이 될 것 같아요. 양쪽으로 이렇게 계단도 있고 이렇게. 예. 예. 계단도 타타타타 뛰는 운동도 하고, 그 다음에 어휴, 예.
오늘 기온은 찬데 아주 햇빛이 화창해서 아, 아주 좋네요. 여기는 무슨 뭘 만들어 놓은 거지? 여기는 뭐지? 도서관지가 뭔지는 저희 그림판을 가서 보고 확인해 보기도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